여러분들 출근해서 사무실에 있거나 차량으로 여행을 갔을 때 갑자기 사이렌이 울려서 대피를 해야 된다면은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실 건가요? 오늘은 그럴 때를 대비한 생존 배낭을 소개시켜 드리는 시간 가져볼까 합니다. 이 생존 배낭에도 몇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이런 get home bag, 갑자기 집을 비우고 좀 장시간 이동을 해야 될 때 사용할 수 있는 bug out bag, 이런 식으로 생존 배낭에도 종류가 있는데 제가 오늘 말씀드릴 배낭은 바로 이 get home bag. 사무실에 비치하든지 차량에 비치한다든지 사이렌이 울렸을 때 보통은 교통이 이제 통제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내가 이동 자체를 할 수 없고 도보로만 이동을 해야 될 때, 그럴 때 사용할 수 있는 배낭이에요. 회사에 있건 여행을 갔건 일단은 뭐 상황이 벌어졌다면 집을 일단 돌아와야 됩니다. 물론 집이 전방 지역과 밀접해 있는 그런 곳이라면은 아무래도 그냥 거기 계시는 게 낫겠지만, 너무 멀리 떨어지지 않고 뭐 단순히 내가 출근을 했다 그러면은 일단 집에 가서 뭐라도 챙겨서 나와야 됩니다. 사이렌이 울려서 잠시 대피를 하고 대피 상황이 끝나면은 집을 돌아가야 되는데, 그런 상황에선 당연히 교통 통제가 되겠죠. 뭐 개인 차량이 움직일 수 없을 거고, 지진이라든지 그런 상황이 벌어졌을 때는 길이나 뭐 대중교통 뭐 이런 것들이 거의 마비가 될 거기 때문에 도보로 최대한 빨리 집에 돌아가서 내 집에서 대피를 하고 있든 내 집에서 다시 bug out bag을 챙겨서 나가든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집에 돌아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나라가 산악이 대부분이긴 하지만 도시생활 하시는 분들 중에 야지에서 그런 식으로 생존을 이어나가실 분들은 많이 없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나라는 도시에 밀접한 그런 생존용품을 챙겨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집은 수원이고 직장은 서울입니다. 만약에 내가 직장에 있을 때 상황이 벌어졌다면은 도보로 수원을 와야 돼요. 교통을 이용할 수 없기 때문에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도보로 이동한다면은 제가 편하게 이동할 때는 십 분에 일 킬로미터 정도를 걸어가는데, 그렇게 그냥 단순히 계산만 한다면은 한 여섯 시간 정도면은 제가 서울에서 수원까지 걸어올 수 있습니다. 그렇게만 따지고 보면은 그렇게 먼 거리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get home bag을 구성하실 때 그런 거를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내가 직장과 집이 많이 멀리 떨어져 있다, 뭐 그러신 분들은 좀 더 헤비하게 챙기셔도 되지만, 저처럼 뭐 한 다섯 시간 그 정도밖에 안 걸린다 그러면은 하루 정도 이십사 시간 정도 생존할 수 있는 그런 용품을 챙겨 놓는 게 좋습니다. 다섯 시간밖에 안 걸리는데 왜 이십사 시간이냐? 상황이 몇 시에 벌어질지도 모르고, 일단은 그런 상황이 벌어지게 되면 전기가 끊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내가 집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전기가 끊긴 상태에서 다섯 시간을 걸어서 야간에 이동한다? 야간 투시경을 쓰고도 힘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좀 위험하겠죠. 그래서 하루 정도라고 말씀드린 거는 그런 저녁에 내가 완전히 이동을 할 수 없는 그런 암흑이 찾아왔다면은 그냥 사무실에서 하루를 버티는 겁니다. 사무실에서 하루를 버티고 뭐 날이 조금 밝았을 때 새벽에 빨리 걸어서 내 집으로 돌아가서 뭐 bug out bag을 챙겨가든 우리 가족들과 함께 만나서 이동을 해야 되는데, 그럴 때 필요한 배낭이에요. 그래서 서론이 길었는데 이제 바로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뭐 이런 장난감 총은 <laughs> 치우고 <laughs> 매번 이제 장난감 총 이렇게 나오니까 <laughs> 뭐 여쭤보시는 분들 많은데 그냥 뭐 에어소프트 건입니다. 뭐 진짜 총이 있을 수가 없죠. 아, 그리고 들어가기 전에 제가 커뮤니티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손을 좀 다쳤습니다. 기부스가 나오는 거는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제가 원래는 이 기부스를 모두 풀고 촬영을 하려고 그랬어요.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생존 상황에 닥쳤을 때는 손을 다쳐 있는 상황일 수도 있어요. 막 지진이 나서 내가 뭐 손에 부상을 입었든 한쪽 손 사용하기가 좀 불편하든 뭐 그런 상황에서는 충분히 이렇게 될 가능성이 있죠. 근데 이런 상황에서도 내가 이 배낭 안에 있는 물건들을 좀 손쉽게 꺼낼 수 있는지 그런 거를 한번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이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했어요. <laughs> 그래서 아무튼 어, 기부스한 손으로 촬영하는 거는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짜 리얼한 생존 상황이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일단은 뭐 보여드릴 거 이게 하이바. 저는 이제 건설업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게 뭐 사무실에도 있고 막 많아요. 이 하이바가 많은데 이거는 제가 버그아웃백에 세팅했던 그 하이바예요. 그래서 이렇게 야광 스티커 붙여놓고 뭐 어두울 때나 그럴 때도 좀 인식이 잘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세팅을 한 건데, 지진이 났을 때 사용을 하겠죠, 이런 하이바는. 그래서 지진 상황일 때는 이 하이바를 쓰고 건물을 빨리 빠져나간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사용하려고 이렇게 하이바 세팅해 놨고, 하이바 같은 경우에는 뭐 제 차량에도 있고 사무실에도 있고 많기 때문에 따로 이렇게 매달아 두지는 않았어요. 그냥 뭐 손에 집히는 거 바로 쓰고 나가면 되기 때문에 아무튼 하이바 이렇게 챙겼고요. 이 제품은 이십오 리터짜리 등산 가방이에요. 등산 가방에 세팅을 했는데 일단은 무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이제 캐리어 무게 재는 그런 저울인데, 네, 한번 들어볼게요. 네, 사 점 칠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가 조금 안 되는데 일단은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근데 사실 이런 생존 배낭, 뭐 이런 prepper 분들의 제일 큰 이제 딜레마일 것 같아요. 이것도 필요할 것 같고 저것도 필요할 것 같고, 그게 이제 꼬리에 꼬리를 물다 보면은 정말 가방이 막 엄청 커집니다. 이런 거를 조절을 잘해야 돼요. 내가 생존 상황에서 이걸 챙겼을 때 제대로 활용할 능력이 되는지 그런 것들을 다 따져보고 정말 내가 진짜 잘 쓸 수 있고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물건들만 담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결국에는 이런 배낭 챙겨도 며칠밖에 못 버텨요. 내가 이런 거 아무리 많이 챙겨가도 배낭이 무거우면은 결국에 그것도 생존과 직결됩니다. 이런 무게 세팅도 굉장히 좀 중요한데, 아무튼 저는 이십사 시간에 한 오 킬로그램, 한 사, 오 킬로그램 정도로 생각을 하고 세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밖에 보시면은 수건인데요. 땀이라든지 뭐 만약에 내가 진짜 다쳤을 때는 뭐 피 같은 거 이렇게 닦아낼 수도 있고, 이런 수건이 있으면 굉장히 유용하죠. 굉장히 작은 패키지인데 이렇게 보시면은 수건도 꽤 크기가 큽니다. 땀 닦을 때 아니면 뭐 상처 부위를 간단하게 지혈할 때, 그럴 때 사용할 수 있는 수건인데 이렇게 앞쪽에 세팅을 해놔서 빨리 걸어갈 때 이렇게 더우면은 땀 닦기도 하고 그럴 때 사용하려고 앞쪽에 끈에 매달아 놨고요. 앞쪽에 보시면은 지혈대, 지혈대는 이 허리 받침 끈에다가 지혈대를 매달아 놨어요. 지혈대 중요하죠. 이거 너무 간 거 아니냐 그러실 수도 있는데 뭐 맞는 말일 수도 있어요. 사실 이 지혈대를 사용할 정도로 내가 부상이 있다면은 더 이상 거의 이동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태일 거기 때문에 그래도 버텨야죠. 이게 진짜 이거는 뭐 대체할 수 있는 물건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지혈대 바로 챙겨서 부상을 치료해야 될 때 바로 꺼낼 수 있게끔 외부에 이렇게 매달아 놨습니다. 이거는 다들 아시죠? 발포 매트예요. 발포 매트. 앉은 상태에서 엉덩이 정도 체온을 보호할 수 있는 그런 발포 매트인데, 이런 발포 매트를 챙긴 이유가 만약에 내가 외부에서 이제 어두워서 더 이상 이동을 못할 때 쭈그려서 체온을 보호할 때 굉장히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이십사 시간 팩이잖아요. 뭐 제가 누워서 어디서 막 휴식을 할 거라는 생각은 안 합니다. 이동할 때 해가 뜨기 직전까지만 좀 휴식을 취하고 이렇게 이동할 수 있게끔 해야 되기 때문에 누워서 있는다기보다는 은박담요 이렇게 쭈그려서 앉고 이 발포 매트 위에 이렇게 내가 체온을 보호할 수 있게끔 세팅을 하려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가벼운 이런 작은 발포 매트를 하나 준비했어요. 이게 사실 발포 매트가 있고 없고가 차이가 엄청 큽니다. 겨울철에 막 앉아 있거나 누워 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바닥에서 올라오는 냉기가 진짜 엄청납니다. 무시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발포 매트 하나 준비해서 내 체온을 좀 보호할 수 있게끔, 뭐 사실 이거 뭐 무겁지도 않고 그냥 옆에 매달아 놓으면은 사실 있는 것도 모릅니다. 일단 외부 파우치에는 좀 신속하게 사용할 만한 그런 제품들을 챙겨봤어요. 일단은 헤드라이트, 헤드라이트 중요하겠죠. 뭐 어느 정도 내가 해가 뜨기 직전이라든지 뭐 해가 막 지고 있을 때는 그래도 이거 하나 쓰고 이렇게 이동하면은 어느 정도 시야 확보가 되기 때문에 헤드라이트 준비를 했고요. 제가 이 가방 컬러도 그렇고 이 제품도 제가 한 가지 신경 쓴 게 눈에 띄는 색깔이잖아요. 보통은 뭐 버그아웃백이라든지 그런 제품들은 시인성이 떨어지는 그런 색상의 컬러를 선택을 하시는데 Get Home Bag은 좀 시인성이 좋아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눈에 안 띄고 가면 좋겠죠, 사람들 눈에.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그런 사이렌이 울리고 어, 얼마 안 된 그런 상황에서는 사실 누군가 물건을 약탈하거나 뭐 그럴 생각을 사람들이 사실 많이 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인도나 이런데 지진이나 뭐 전쟁으로 벽들이 무너져서 내가 더 이상 통행을 할 수 없을 정도로 훼손이 됐을 때는 차도로 이동을 해야 돼요. 차도로 이동을 하는데 시인성이 떨어지는 그런 물건들로 휴대를 하고 다니면은 차에 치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것도 생각을 해야 돼요. 이 제품도 이 엘이디 랜서 제품인데 이렇게 보시면은 머리 뒤쪽에 이렇게 빨간색으로 점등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이동 중에 사람이 있다는 걸 표시할 수 있게끔 이런 라이트를 선택을 했어요. 그 다음에 화재용 마스크, 이건 판초우비, 은박담요 이렇게 준비를 해서 신속하게 좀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물건들 세팅을 했고요. 이거는 레인 커버입니다. 이 레인 커버도 시인성이 굉장히 좋은 이런 제품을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내가 가방을 메고 다닐 때 차에 치이면 안 되잖아요. <laughs> 집에 얼른 살아서 돌아가야 되니까 <laughs> 이런 식으로 레인 커버도 준비를 했고, 마스크도 이렇게 두 장 넣어 놨습니다. 이제 안쪽을 한번 보겠습니다. 안쪽에는 이 위쪽에도 또 포켓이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도 하나 세팅을 해놨는데 이제 이쪽에도 신속하게 좀 사용해야 되는 물건들을 넣어놨습니다. 간단한 의료 키트를 세팅을 했습니다. 너무 헤비하게 하는 것도 현실성이 없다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물론 이제 있으면 좋겠죠. 근데 뭐 무게도 나갈 뿐더러 제일 중요한 거는 빨리 돌아가는 겁니다. 근데 헤비한 그런 medikit를 요하는 부상을 입었다? 그러면 사실 저는 이동이 좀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일단은 제가 빨리 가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뭐 간단한 뭐 밴드류라든지 소독약, 뭐 이 바세린, 그 다음에 휴지, 뭐 라이터, 포비돈 스틱, 뭐 이런 식으로 베이거나 까진 상처를 대처할 수 있는 그런 간단한 의무 키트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압박붕대입니다. 압박붕대인데 뭐 이것도 지혈대랑 비슷한 원리인데 여기에 거즈가 있어 가지고 피가 계속 흐른다든지 뭐 그럴 때 꽁꽁 싸맬 수 있으니까 뭐 그런 식으로 사용하려고 세팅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안쪽을 들어가면은 쓰리엠 장갑, 장갑도 중요하죠. 손을 써야 될 상황이 많은데 노면 자체도 굉장히 불안정할 거고 좀 날카로운 물건들도 많을 겁니다. 그럴 때 대비해서 이 장갑은 필수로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 쓰리엠 장갑 하나 챙겼고, 그 다음에 생수 두 병, 오백 밀리리터짜리 두 병 챙겼어요. 총 일 리터 챙겼는데 더 챙기면 좋겠죠. 물은 사실 많으면 많을수록 좋긴 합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신속한 이동이 목표이기 때문에 일 리터만 챙겼습니다. 모자, 안 쓰는 모자 있잖아요. 그런 거 하나 때려놓으면 좋은 게 비 올 때 머리가 계속 젖는 것도 유쾌한 일이 아닙니다. 그런 상황 대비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모자에다가, 이건 이제 작업용 헤드랜턴인데 이런 식으로 달아놔가지고 간이 헤드랜턴처럼 쓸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놨어요. 그래서 비 오는 날이라든지 그럴 때 좀 쓰고 갈 수 있게끔 안 쓰는 모자 이렇게 챙겼고요. 어, 많이 보셨죠? 이디씨 파우치는 대체한 물건이 있어서 새로 이 get home bag을 위해서 세팅을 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일단은 멀티툴 챙겼어요. 멀티툴은 그 레더맨사 윙맨입니다. 나이프부터 해서 뭐 가위, 플라이어까지 다 들어있잖아요. 멀티툴 하나만 있으면은 더 이상 뭐 필요할 게 없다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간단한 pry bar 하고 여기에 라이터, 라이터에 덕트 테이프를 감아놨어요. 그래서 바로 사용할 수 있게, 이 덕트 테이프가 약간 그 청테이프 같은 거거든요. 이 덕트 테이프는 진짜 쓸 일이 많습니다. 내가 이동 중에 외투가 찢어졌다든지 뭐 아니면 신발이 막 갑자기 떨어졌다든지 뭐 그럴 때 임시로 그냥 발이랑 밑창이랑 떨어지지 않게끔 이렇게 말아서 임시로 신발에 수리를 할 수도 있고, 외투가 찢어진 부분을 이렇게 테이프로 막아 가지고 신체 온도를 보호할 수도 있고 다양한 용도로 쓸 수 있기 때문에 덕트 테이프랑 라이터 이렇게 세팅을 했고요. 이쪽에는 이제 방수수첩, 방수수첩도 중요한 게 저희가 이제 이동을 하는데 당연히 통신도 아마 마비가 됐을 겁니다. 저희가 집을 찾아갈 때 오프라인으로 다운로드 받은 그 핸드폰으로 계속 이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이동을 하면서 계속 좀 기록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어디까지 내가 온 거라는 표시를 계속 이제 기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방수 수첩하고, 이거는 연필입니다. 연필이라서 뭐 비 올 때 써도 막 번지지 않겠죠. 연필 세팅해 놨고, 뭐 paracord 세팅했고, 이쪽에는 제가 예전에 보여드렸던 더블 에이 들어가는 거 이렇게 하나 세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뒤쪽에 이제 또 은박담요, 내가 만약에 저 위쪽에 있는 거를 뭐 분실했거나 좀 찢어졌을 때 백업으로 쓸 수 있는, 체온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은박담요 하나 더 세팅을 해놨어요. 유틸리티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파우치 하나 세팅을 했고요. 그 다음에 양말이라든지 뭐 손수건 뭐 이런 거 세팅을 했어요.
뭐 겉에도 손수건이 있지만 예비로 하나 더 준비했고요. 양말은 그냥 하나만 세팅했습니다. 일단 그냥 빨리 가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뭐 양말을 뭐 여러 번 갈아 신으면 좋긴 하겠지만, 양말이 좀 젖었으면은 이걸로 갈아 신고 좀 이동을 하다가 그게 다시 말랐으면 그걸 다시 신고, 이런 식으로 저는 운용할 생각이에요. 넥 워머인데 겨울에 막 외부에서 작업하면 진짜 정말 일하기 싫은데, 아무튼 뭐 그럴 때 넥 워머지만 이렇게 좀 더 위로 올려 쓰면은 뒤통수까지 다 덮을 수 있어요. 그래서 모자 쓰고 이거 이렇게 딱 쓰면은 완전히 그 앞면을 다 보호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체온 보호에 효과적입니다. 넥 워머랑 양말 하나, 손수건 하나, 이런 식으로 지퍼백에 세팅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보조 배터리, triple A 배터리 세 개, 이 헤드랜턴 예비 배터리이기도 하고요. 보조 배터리는 그래도 핸드폰이 있어야 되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안 쓰는 그런 보조 배터리들 많이 있으시잖아요. 그런 거 그냥 비상용으로 완충시켜서 넣어 놓으면은 굉장히 좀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에 아, 제일 중요하죠. <laughs> 먹을 것들 세팅했는데 뭐 포도당 캔디 한 열 개인가 담아놨고, 그 다음에 에너지바랑 이거 맛밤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행동식 위주의 식품으로 이렇게 챙겨봤어요. 여기에 뭐 비상식량 같은 거를 더 챙기면 좋을 거긴 한데 빨리 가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그냥 간식류도 그냥 가면서 먹을 수 있는 걸로 이렇게 챙겨봤습니다. 그러면은 핫팩, 핫팩 두 개 챙겼어요. 뭐 걸어갈 때는 사실 핫팩이 크게 필요는 없을 거라 생각을 했습니다. 걸으면서 신체 온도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렇게 걸을 때 사용한다기보다는 내가 더 이상 이동이 불가능하고 잠깐 어디인가에 쉬어야 될 때, 그럴 때는 체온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핫팩 두 개를 챙겼습니다. 은박 담요에 저 발포 매트 위에 이제 은박 담요 덮고 그 안에 이제 핫팩 까가지고 잠시 버텼다가 해 뜰 때 다시 이동할 수 있게끔 핫팩 두 개 챙겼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바람막이 점퍼 같은 거 하나 챙겼어요. 그래서 이동하지 않고 가만히 있을 때는 사실 체온이 굉장히 급격하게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 이제 껴입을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좀 깔깔이 형식의 제품으로 외투 안에 껴입고 핫팩하고 이제 저 은박 담요 사용해서 체온을 계속 보호할 수 있게끔 깔깔이 같은 제품 하나 챙겨 놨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저의 get home bag, 집에 살아 돌아오기 위한 그런 생존 배낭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그런 생존용품은 내가 쓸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 최악의 상황에서도 잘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물건들을 기초로 조금씩 더 늘려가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무작정 막 많이 넣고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 거 그렇게 막 무작위로 때려 넣으면은 사실 그거는 그냥 없는 것만 못합니다. 그냥 무게만 차지하는 무게추에 불과할 수도 있어요. 무조건 산다고 좋은 게 아니라 내 집안에서 활용하지 않는 그런 물건들로 일단은 생존 배낭을 꾸리는 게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뭐 여러모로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저처럼 그냥 뭐 잘 안 쓰는 모자 같은 거나 뭐 손수건 같은 거, 그리고 집에 이제 의료함 같은 거 있잖아요. 거기에 좀 여분으로 밴드가 좀 남는다면은 지퍼백에 담아서 이런 식으로 임시로 담아 놓든지, 이런 식으로 집에서 일단 필요 없는 물건부터 싹 모아서 이렇게 배낭에 준비를 해놓고 진짜 내가 필요할 것 같다 뭐 이런 물건들은 하나하나씩 제품들 찾아보면서 추가하시면은 어, 훨씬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즘 날도 진짜 많이 추워졌고 불안한 뉴스들도 있고 조금 씁쓸한데 그래도 항상 안전하고 건강하게 취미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